오월 십오일이라는 날이 이재명 선고 삼 심 선고 예측 날이랑 탄핵이 선고가 되고 대통령 선거 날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똑같다. 오월 십오일이 그렇게 디데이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한치의 후퇴 없이 너 아니면 내가 뒤진 판이다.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과연 이제 헌법재판소 대법관을 임명할까라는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할까 말까는 이제 뭐 최상목 대행이 알아서 판단을 할 거고, 저는 가치 판단 빼고 순수하게 수싸움만을 조금 보고 상황 판단, 어, 예측 뭐 요 정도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뭐 누가 옳고 그르다 이런 원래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이 아니고, 의사들은 원래 범죄자가 와도 치료해 줍니다. 누가 치료를 잘하냐 이거의 문제이기 때문에 원래 그냥 가치 판단을 빼고 그냥 사-, 순수하게 상황 판단해서 이게 치료가 맞다, 이게 가능성이 제일 높은 치료다, 이렇게만 선택을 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여지껏, 어, 정말 눈 치료를 연락이 잘하는 안과 의사로 살아남은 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까지 하고 있는 거고, 의외로 판이 커지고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오늘 아침이죠. 최상목 타, 탄핵을 시키면 민주당이 역풍이 불 거다 이렇게 영상을 찍었더니 뭐 이제 정치적인 댓글이 엄청 달리더라고요. 저는 사실 누가 대통령이 되던, 어, 눈의 얘기지만, 어, 각자 도생이다. 어, 그래서 오늘 어쨌든 그건 다 같이 판단 이제 뒤로 제끼고 그건 알아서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해드릴게요. 도대체 이 상황이 뭔데 이렇게, 저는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탄핵을 시키면 국민의 마비, 그러니까 한두 명 탄핵시키는 게 아니라 민주당 입장에서 역풍이 이제는 좀 무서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최상목 대행을 탄핵시킨다 그러면 도매급으로 한 세네 명 도매급으로 날리면서 국민회의를 그냥 그대로 리셋을 시킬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면 이게 필요하거든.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냥 이렇게 날리는 건데 그걸 과연 할 거냐. 그래서 조금 상황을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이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굉장히 치열할 수 있어. 그래서 돌이켜보면 왜 윤석열 대통령은 그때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일을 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었나? 어쨌든 자, 디폴트 값이랑 변수랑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디폴트 값은 뭐냐? 헌법재판관 퇴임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 두 개는 전 디폴트 값이라고 봐요. 어, 자, 일단은 좀 차근차근 보죠. 헌법재판관 퇴임은 본래 구인 체제로 운영되는 헌법재판소는 올해 시월 이종석 전 헌재소장과, 어, 뭐 이영진 전 재판관 퇴임 뒤에 육 인 체제로 운영이 되고 있다. 세 명이 없는 거죠. 육 인 체제에서 탄핵이 인용되려면 육 인 전원의 찬성이 필요하다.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기각된다. 이런 상황에서 헌재는 육 인 체제에서 탄핵 최종 결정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결정된 것이 없다며 분명한 입장을 내지 못했다. 탄핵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릴 수 있는지도 불투명한 상황에서 국민의힘 의도대로 국회 추천목 재판관 세 명이 임명되지 않은 채 내년 사월 십팔일 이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하면 사 인 체제로 탄핵 심판 자체가 무력화된다.
자, 좋습니다. 어, 제 입장에서는 제가 헌법재판관 이런 거를 이제 임명을 얘기를 안 했던 거는 저는 무조건 임명을 어쨌든 시킬 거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과연 그거를 정말 그 막장까지 국민의힘이던 이제 행정부던 아니면 이제 민주당이던 셋 다 진짜 막장까지 갈 거냐, 이거 그러진 않을 것 같다고 하는데, 아, 댓글 보니까 어, 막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런 <laughs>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난리 드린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사월 십팔일 이전에 선고 무조건 내겠다. 약간 이거는 이게 맞는 거고, 사실은 이게 수, 수를 이제 순리를 보면 이게 맞는 거야. 근데 그래서 결국에는 국민의힘이 지금 완전 뻐기기로 나가는 거랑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소환장을 아예 안 받고 있는 것도 이해가 어떻게 보면 요런 느낌으로 보면, 아, 이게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구나, 이 사람들이. <laughs> 그러니까 코미디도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어쨌든 그렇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는 거는 저는 거의 상수라고 보는 거는, 뭐 최성, 오늘 기자, 기사에 대대적으로 나온 게 최상목 이제 지금 대행이 어, 탄핵이 되고 뭐 삼, 사일 있다가 뭐 어떤 한 비공개 석상에서 어, 탄핵은 기정사실 발언을 했다라는 이제 워딩이 나오니까 기재부는 오늘자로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사실이든 아니든 상식을 갖고 보면 계엄령 하면 탄핵되는 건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그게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국민의힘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이걸로 탄핵을 만약에 탄핵이 부결돼서, 그러니까 선고를 정확하게 이제 지연을 시키는 작전을 하고 있는데, 선고가 만약에 됐는데 만약에 부결이 됐다? 그러면 진짜 촛불이 다시 일어납니다. 그, 그거는 바라지도 않을 거야, 국민의힘은. 그냥 이게 이재명 그 민주당 대표의 선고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던가, 어쩌면 이재명 당대표의 선고를 먼저 내라. 이 정도 시간 싸움인 거지, 이거 자체를 탄핵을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자, 어쨌든 상수, 제가 보는 상수 값은 요 정도고, 어, 퇴임은 정해져 있다. 재판관들의 퇴임은 정해 사월 십팔일이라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어떻게 될 거다. 그리고 탄핵도 판결은 제가 봤을 때 거의 탄핵은 기정사실화가 될 거다. 시간 싸움일 뿐이다. 자, 변수를 좀 보죠. 저는 변수로 이재명 당대표의 선고, 어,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그 선고가 변수가 될 거고, 이 시기가 변수가 될 거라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소환 불응, 이 언제까지 될지, 이 두 개는 변수예요. 이재명 선고의 이제 대표, 당대표는 지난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십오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선거법 육삼삼 원칙, 즉 일 심은 육 개월 이내에 선고가 나고 이 심은 삼 개월, 삼 심은 삼 개월 내에 선고를 내야 된다라는 이제 원칙을 따르면 내년 봄쯤에 이 심 선고는 나올 것으로 보인다. 정확히 얘기하면 한, 한 이월 십오일 정도쯤에 나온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그리고 삼 심은 오월 십오일 정도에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여기도 역시, 역시 지연 전략. 그러니까 서로 내가 봤을 때 약간 비슷해, 지금 상황이. 다 지금 뻗대기로 나가고 있는 거잖아, 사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의외의 제삼의 민주당도 그렇고 제삼의 인물이 어떻게 보면 대통령에 강력하게 이제 다크호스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다. 분명히 그거를 민주당 내에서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거다. 어, 왜냐면 plan B는 항상 있어야 되거든. 윤석열 소환 불응. 이거 언제까지 될까 이거예요. 삼 차 소환도 불출석. 공수처 체포영장 카드 꺼내놔. 아마 제가 봤을 때 윤석열 대표는 체포영장이 기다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체포영장이 돼서 막 지지고 볶고 해가지고 체포 뭐 되는 장면을 보, 보여주면서 야, 나도 체포되는데 이재명 대표는 왜 대, 체포 안 되냐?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같이 들어가게 될, 되려고 할 작전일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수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근데 이 지금 날짜가 진짜 기가 막힌 게 어쨌든 그건 이제 약간 제가 봤을 때 더티한 얘기니까 그거 빼고 진짜 깔끔하게 숫자로 떨어질 수 있는 얘기를 좀 중점적으로 할게요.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기간은 심판 사, 사건을 접수한 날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종국 결정에 선고를 하도록 되어 있다. 이거, 이거 역시 디폴트 값인 거죠. 무조건 백팔십 일 이내 해라. 그래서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자 헌법재판소에 제출을, 제출이 됐고 접수가 이루어졌으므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일까지 선고를 해야 된다. 땅땅땅. 이건 확실해. 아까 어, 이재명 선고가 오월 십오일 정도쯤에 전후에 아마 삼 심 판결이 나올 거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보면 이재명 선고 일 심, 삼 심 선고가 더 빠르긴 한데 문제는 육 개월은 맥시멈이고 보통 그렇게 안 했다는 거죠. 헌법재판소는 국정 안정을 위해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한다는 입장이므로 구십 일 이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헌법재판관 퇴임이 사월 십팔일이기 때문에 어, 절대 사, 사월 십팔일 넘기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어, 만져가 그게 맞는 얘기야. 저는 최대한 페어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야 이게 말이, 이게 제 영상이 어떻게 보면, 어, 설득력을 갖는 거고, 어, 뭐 제가 편들려고 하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쪽 극, 극단적인 유튜브 가시면 돼요. 예. 어쨌든 이제 기존 이제 레, 레퍼런스를 좀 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은 육십삼 일 걸렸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십이 일에 어, 종국 결정이 되었다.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이 종국 결정되면 어, 대통령 선거는 판결로 인해 자격을 상실한 때부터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해야 한다. 박근혜 대통령 탄, 탄핵 심판 기간 구십이 일을 기준으로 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내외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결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삼월 십오일. 그렇죠. 만약에 이 시점에 인용이 된다면 탄핵 결정 삼월 십오일자를 가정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기준으로 했을 때 거기서부터 육십 일 이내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이전에 다시 대통령 선거를 통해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하게 됩니다. 오월 십오일 새로운 대통령 선거. 자, 아까 오월 십오일 나왔어요. 언제 나왔냐? 이재명 당대표 선거법 육삼삼 원칙 보면 오월 십오일 왜냐면 십일월 십오일자 일 심 선고 됐으니까 대충 때려보면 오월 십오일에 삼 심 선고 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완전 초싸움이야. 초, 초읽기, 초읽기. 오월 십오일 기준으로 새로운 대통령 선거날이 잡힐 거고, 오월 십오일 기준으로 이재명 당대표의 삼 심 선고가 성, 판결이 될 거고. 아, 진짜 이, 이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치열한 지금 어떻게 보면 상황이라는 거죠. 진짜 뭐 이 판 사 판 없다 약간 이런 걸로 진짜 지금 내 체면이고 나발이고 대통령실 입장에 체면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나는 그냥 같이 죽을 거다. 어, 이재명 대표랑 제일 먼저 내가 죽이고 간다. 이 입장인 거고, 이재명 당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역풍이고 나발이고, 어, 야 하루라도 먼저 빨리 이, 뽑자 이 얘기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아, 제, 제가 얘기 어, 오늘 아침 영상에 얘기했지만 앞뒤 안 재고 하다가 진짜 뒤지는 수가 있죠. 예. 왜냐하면 앞 이재명 당대표 입장에서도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역풍 생각 안 하고 밀어붙이다가 죽 써서 개 주는 꼴 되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손에 피 묻히고 역풍 욕은 욕대로 다 처먹고 내가 헌법재판관 했는데 막상 역풍이 너무 많이 불어서 다른 사람이 어부지리로 이제 민주당이 뭐 다른 사람이 됐다. 어부지리 들어갈 가능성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 안 할 수 없다는 거지. 그 정도 수싸움은 다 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민주당도 개, 주판을 엄청 두들길 거란 얘기예요. 지금 아씨 이거 어, 어떻게 이게 프레임을 딱 짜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거든요 지금. 그리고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지금 명분도 없고 파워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뻗대기 작전, 부비트랩 설치해놓고 야 들어와, 빨, 빨리 채, 야 들어와라 들어와, 어, 탄핵시켜라 그냥 이 입장인 거예요. 거기에서 딱 꼈던 아, 한덕수 이제 국무총리죠. 그 사람은 아예 순장조였기 때문에 대통령실 쪽으로 들어가면서 바로 탄핵된 거고. 자, 최상목 대행, 오늘 이제 주제죠. 최상목 대행이 대통령 임명을 할까 안 할까에 대한 수싸움을 좀 볼게요. 최상목 대행이 대통령 임, 대법관 임명을 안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은 당연히 탄핵시킬 겁니다. 탄핵, 당연히 백 퍼센트 바로 탄핵시킬 거고, 국무회의는 우리 정부의 최고 정책 심의 기관으로 헌법상 법률안과 예산안 등 주요 국정사항을 반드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대통령, 총리, 장관 등 구성원 스물한 명 가운데 열한 명 이상이 참석해야 심의가 가능한데 이미 여섯 명이 탄핵 소추 등으로 자리를 비워 열다섯 명만 남은 상황이다. 야당이 최상목 권한대행마저 탄핵할 경우 다음 권한대행은 이주호 부총리로 이어지는데 여기에 세 명만 더 탄핵되면 국무회의는 무력화된다. 솔직히 제가 민주당 브레인이라면 만약에 이거 만약에 이 다음은 한덕수 탄핵됐고 최상목 탄핵시키고 그 다음에 이조 이렇게 들어갈 바에는 그냥 네 명 탄핵시켜 이 얘기 나옵니다. 이게 너무 상식이야. 어, 욕을 한 방에 먹는 게 낫지. 어, 그렇게 해서 바로 대법관 임명식으로 줄줄이 사탕으로 나간다. 이게 맞는 거고, 역풍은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이미 야당 일각에서 내각 총사퇴 수준의 줄탄핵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법, 법률안을 국무회의 심의 없이 국회의장이 직접 공포하겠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리스크가 껴들어가는데 어쨌든 그, 그때부터는 국무회의를 마비시키는 것까지는 가능해. 근데 그 다음에 이어질 진짜로 혼돈의 상황에 대해서 민주당이 오롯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걸, 그 역풍을 단순히 민심의 역풍이 아니라 진짜로 해외 자본 쫙 빠져나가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무슨 무정부 상태, 무정부 상태지 사실상. 그거에 대한 책임을 다 오, 오롯이 하면 과연 대선이 이뤄질 때까지 그 지금의 현재의 어, 민주당의 위상을 유지할 수 있을까? 어렵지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리스크가 너무 커져. 그거를 지금 국민의힘이랑 대통령은 알고 있을 거고, 그거를 지금 부비트랩이라고 설치를 해놓은 거고, 제 입장에서는 둘 다 진짜 와, 진짜 결국에는 지금 경제랑 국민 지금 그 생활을 담보로 잡고 둘이서 싸우고 있구나. <laughs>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거를 최상목 대행이 모를 거냐? 알죠. 왜 몰라. 최상목 대행이 대법관 임명을 한다면 어떻게 될 거냐? 사실 이런 주변 여건들, 제반 여건을 다 제끼고 그냥 이성적으로 개인적인 수싸움을 딱 해보면 이 선택을 하는 게 맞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해야 될 거, 난고 보는 사람이고, 그런 거 주변 상황 다 빼고 우리나라 상황만 놓고 보고 최상목 대행의 본인 개인적인 미래를 본다면 이 선택이 맞아. 어차피 임명을 해도 안 해도, 안 해도 그 헌법재판관 임명 자체를 막을 수는 없어. 탄핵을 시켜서 민주당이 알아서 하던 아니면 내가 임명을 허하던 그거는 어차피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냥 내가 임명을 안 하면 나도 책임론에 분명히 원죄가 들어가는 거고, 내가 임명을 하면 어쨌든 개인적인 인생에서는 어, 결단, 개인적인 구분, 뭐 구, 국가의 혼단, 혼란을, 혼단, 혼돈을 최소한으로 했던 그런 선택을 한 사람으로 남겠지. 대중들이 대다수가 기억을 해주겠지. 그리고 후, 후사를 도모할 수도 있겠지. 어쨌든 뭐 다른, 뭐 예를 들면 뭐 더 큰 꿈을 꿔본다던가 뭐 알 수 없죠. 그거는 미래는. 근데 어쨌든 탄핵 자체도 제가 이 탄핵도 디폴트 값이라고 했잖아요. 국-, 대통령 탄핵도 디폴트 값이야. 대-, 이재명 대표의 선거와 시간 싸움일 뿐 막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본인도 비공개 석상에서 그렇게 얘기했다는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거, 아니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삼척 동자가 봐도 알 수 있는 얘기야. 어쨌든 임명 거부로 인해 본인이 대법관 임명을 안 함으로써 인한 탄핵, 그리고 국민 마비로 인한 대-, 경제 대혼란의 책임을 지금 현재 기재부 장관, 경제수장으로서 민주당을 같이 질 것인가 라는 개인적인 고민을 하면 이건 답이 나와 있는 거다. 어쨌든 개인적인 결단으로 명분이라도 챙길 거냐 이런 문제인데, 어쨌든 제가 최상목 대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환자 치료할 때 내가 환자라면, 내가 환자 당사자라면, 아니면 보호자라면 이라는 생각을 갖고 치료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적극적으로 할 거냐, 아니면 약간 좀 보수적으로 할 거냐, 이거를 이제 내 입장에서 하는데, 이 수싸움을 보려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계속 수싸움을 하는 기본적인 스탠스는 내가 그 상황이 됐을 때 하면 굉장히 의외로 수가 좀 클리어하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자, 내가 최상목 대행이라고 가정하고 어떤 선택을 할지 수싸움을 좀 해본다면 내게, 나한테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이용할 것 같아요. 나는. 어. 내가 임명을 하던 안 하던 어차피 욕은 먹게 돼 있어. 어. 후, 후, 후대가 판단을 해주겠지만 어, 뭐 어떻게 최대한 나, 나한테 주어진 시간 며칠 주어지겠죠. 대법관 임, 임명을 해도 안 해도 욕먹을 거라면 최대한 욕을 덜 먹기 위해서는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 모양새를 낼 필요가 있어요. 실제 심사숙고도 하지만 방 안에 짱 박혀가지고 혼자 심사숙고하는 건 의미가 일도 없고 모양새를 좀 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 나한테 주어진 시간을 뭐 질질 끌라는 얘기 아니라 여당 대표, 야당 대표, 국회의장 다 불러서 지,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최대한 직접 면담을 하고 다자 대, 뭐 회의도 할 수 있으면 하고, 물론 어레, 어레인지 하기 어렵겠지. 아, 모양새라도 내는 노력이라도 했다. 나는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충분히 의견을 청취하고 심사숙고하는 모양새를 취해서 우리나라 국가 혼, 혼, 혼란을 최대한을 막기 위해서 난 노력을 했다 라는 진짜 제삼자가 봐도 합리적인 스탠스 정도는 취할 것 같아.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진짜 한덕수 대표처럼 나는 모르겠으니까 정치인들 알아서 하겠어 이렇게 빤스런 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정도는 상식선에서 맞는 거다. 어, 이거를 대법관 임명을 하던 안 하던 지금 이미 이 정도 된 상황에서 특검은 의미가 없어. 이 그거는 민주당에서 잔챙이야. 아, 차기 대권에서 특검 하는 게 훨씬 빨라. 지금은 어쨌든 대법관 임명이 시간 싸움이다. 그것만 관심 있는 거야 지금 민주당도. 어쨌든 그런 모양새를 취하기 시작하면 민주당 입장에서도 섣불리 역풍의 이 프레임이 짜질 수 있기 때문에 액션을 막, 막 어떻게 보면 막 들이대기도 쉽지 않아져요 사실. 어, 어, 좀 어렵지. 그런 수순을 하는 게 본인 입장에서도 맞고 어쨌든 이 국론이 막 분열되는 것도 최소한으로 할 수 있다. 어떤 선택을 하든 국론은 분열되겠지만 뭐 최소한 그게 낫지 않을까. 어쨌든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찍는 거는 진짜로 제가 진짜로 냉정하게 제 입장에선 최대한 냉정하게 진짜 드라이하게 역풍이 불 수도 있다라는 민주당의 예, 영상을 찍으니까 막 난리 도배가 되는 거예요. 진짜 내 편 네 편 하면서. 근데 제 입장에서는 진짜 이 계엄령의 시작부터 서울의 봄, 진짜 영상, 영화를 떠나서 진짜 이천이십오 년 서울의 봄에 실사판으로 진짜 정치판, 경, 경제판이 피범벅이 되는 이제 대한민국 판에서 과연 누가 살아남고, 어, 이 와중에 기회를 누가 찾아내고 정말 그 혼돈의 도가니 속에 빨려 들어가지 않게, 어, 각자 도생을 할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어, 그냥 막연히 막 돌 던지고 욕할 필요가 없고 어쨌든 역사는 흘러가게 될 거고 어떤 판인지에 대해서 어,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에게 조금 어, 같이 고민해보자 라는 선에서 수싸움을 좀 봤습니다. 어쨌든 의외로 상당히 오월 십오일이라는 날이 이재명 선고 삼 심 선고 예측 날이랑 탄핵이 선고가 되고 대통령 선거 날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똑같다. 오월 십오일이 그렇게 디데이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한치의 후퇴 없이 너 아니면 내가 뒤진 판이다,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의외로 만만치 않네요. 다음에 또 뵙죠.